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별 자연치유 요법으로 건강을 채워보세요. 어느 날 회사원인 지훈 씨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몸이 이상하게 무겁고 피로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왜 이럴까? 고민하던 중 한의사 친구로부터 조언을 들었습니다.
계절마다 우리 몸은 자연의 변화에 반응해 자연과 함께하는 치유법을 시도해보는 게 어때?
지훈 씨는 그 말을 듣고 계절별 자연치유 요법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봄, 여름, 가을, 겨울 각 계절에 맞는 자연치유법을 찾아냈죠. 이제 그 비밀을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일. 봄. 생명의 기운을 깨우는 봄날의 치유법. 봄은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입니다. 하지만 봄철에는 피로감과 무기력증이 쉽게 찾아오죠. 지훈 씨는 봄의 생명력을 몸에 담아보기로 했습니다. 봄나물로 장 청소. 봄나물은 겨울 동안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달래, 두릅, 쑥 등을 활용해 봄나물 무침이나 국을 만들어 먹었죠. 봄 햇살 맞기. 아침 햇살을 쬐며 가벼운 산책을 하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비타민 디 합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봄바람과 함께하는 명상. 봄바람을 맞으며 명상을 하면 마음이 안정되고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지훈 씨는 봄의 생기 넘치는 에너지를 받아들이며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 여름. 뜨거운 여름 시원하게 치유하는 법. 여름은 활력이 넘치는 계절이지만 더위로 인해 체력이 쉽게 떨어지기도 합니다. 지훈 씨는 여름의 뜨거운 에너지를 조화롭게 다스리는 법을 찾아냈습니다. 시원한 허브차. 박하, 레몬밤, 민트 등 시원한 허브차는 더위를 식혀주고 소화를 돕습니다. 물놀이와 족욕. 시원한 물에 발을 담그거나 수영을 하면 체온을 조절하고 피로를 풀어줍니다. 여름 과일 보양식. 수박, 참외, 오이 등 수분이 풍부한 여름 과일은 갈증을 해소하고 영양을 보충해줍니다. 지훈 씨는 여름의 뜨거운 열기를 시원하게 다스리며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삼. 가을. 가을의 풍요로움으로 몸을 채우는 법. 가을은 수확의 계절입니다. 하지만 일교차가 커지면서 감기와 피로가 쉽게 찾아오죠. 지훈 씨는 가을의 풍요로움을 활용해 건강을 지키는 법을 배웠습니다. 가을 보양식. 도라지, 배, 잣 등 가을 제철 식재료는 폐를 보호하고 기운을 돋워줍니다. 단풍 구경과 산책. 가을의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산책을 하면 기분이 전환되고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가을 명상. 단풍이 물드는 자연 속에서 명상을 하면 마음이 안정되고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지훈 씨는 가을의 풍요로움을 몸에 담아내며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사. 겨울. 추위를 이기는 따뜻한 치유법. 겨울은 추위와 건조함으로 인해 몸이 쉽게 지치고 피로해지는 계절입니다. 지훈 씨는 겨울의 추위를 이기기 위해 자연의 따뜻한 에너지를 활용했습니다.
따뜻한 한방차. 생강, 대추, 계피 등으로 만든 한방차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온열요법. 족욕이나 반신욕으로 몸을 따뜻하게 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피로가 풀립니다. 겨울 보양식. 인삼, 대추, 곡물 등으로 만든 보양식은 체력을 보충하고 추위를 이기게 해줍니다. 지훈 씨는 겨울의 추위를 자연의 따뜻함으로 이겨내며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 자연과 함께하는 건강한 삶. 지훈 씨는 계절별 자연 치유 요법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봄의 생기, 여름의 활력, 가을의 풍요, 겨울의 따뜻함을 몸에 담아내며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죠. 여러분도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자연과 함께하는 치유법을 시도해보세요. 작은 실천이 당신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한방과건강생활 채널 구독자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봄에는 봄나물로 장 청소를, 여름에는 시원한 허브차로 더위를 식히고, 가을에는 가을 보양식으로 폐를 보호하며, 겨울에는 따뜻한 한방차로 추위를 이겨보세요. 자연과 함께하는 건강한 삶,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